그냥 딱 늘어지지 않게 보정해주는 역할을 하는 옷이지 압박을 세게 해주는 게 아니거든요. 어, 안녕하세요. 남성체형클리닉 황인성 원장입니다. 이전에 제가 그 압박복에 대한 영상을 한번 찍었고요. 이제 조금은 더 구체적이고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부분들을 좀 하나하나 좀 디테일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. 제일 좋은 거는 계속 입어주는 게 좋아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냄새나고 위생적으로 문제가 있는데 계속 입어주는 부분들은 여러 가지로 애로사항이 많을 수도 있는데, 압박복이 좀 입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하면 수술하고 챙겨드리는 복대 같은 걸로 잠깐 하고 계시고 빨대까지 그렇게 유지를 하셨다가 다시 착용할 수 있게 이제 그렇게도 저희가 많이 권해드려요. 뭐 제일 좋은 거는 압박복을 두 개 맞추시는 게 제일 좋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압박복이라는 게 나중에도 계속 입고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좀 낭비일 수도 있다 생각을 해서 그렇게 권유를 드리진 않지만, 그래도 정말 나는 타이트하게 하고 싶다 이런 분들도 있거든요. 그런 분들은 두 개를 맞추시는 분들도 있고, 이 주간 확실하게 입어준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데, 그렇게 이 주 동안만 잠깐 다른 대용품으로 어느 정도 좀 보완을 해서 그렇게 착용을 하시면 좋을 수 있습니다. 저희가 이제 수술 끝나면 저희는 이제 압박붕대를 처음 해놔요. 이 압박붕대를 하는 이유는 처음에는요, 무조건 출혈이 안 생기게 붓기가 좀 최대한 적게 들게 하는 게 무조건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아무래도 압박복, 이 보정 속옷은 받쳐주는 역할, 잡아주는 역할이지 압박이 세게 되는 건 아니에요. 잘 잡아주고 그냥 딱 늘어지지 않게 보정해주는 역할을 하는 옷이지 압박을 세게 해주는 게 아니거든요. 그러한 압박붕대는 압박을 세게 해주는 역할에 치중이 된 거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 하고 계시는 거 물론 할 수 있으면 하셔도 되는데 되게 불편하고 되게 좀 답답합니다. 압박붕대는 정말 길어야 한 이틀 정도로 권장을 드리고, 압박붕대라는 게 좀 이렇게 쫄리게 되면 조금 피부도 조금 울퉁불퉁해질 가능성이 더 높아요. 그래서 압박복으로 아래쪽 밑단을 위주로 좀 잘 잡아주면서 이렇게 착용을 해서 전체적으로 밀착이 돼서 회복이 되는 부분들로만 그렇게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압박복을 계속 이제 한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그렇게 착용하시는 게 오히려 더 수월하실 겁니다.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로 압박 붕대를 한 며칠 정도, 한 이, 삼 일, 삼, 사 일 정도만 하고 압박 붕대를 풀고 조금 붙는 옷 정도로만 입으시면서 그렇게 회복되는 기간 좀 짧거든요. 그런 분들은 한 일주일 내외로 그렇게 짧게 회복이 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압박 붕대를 한 이, 삼 일 정도 좀 더 하고 계셨다가 풀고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, 그러한 일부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압박 붕대는 하루에서 이틀 정도 유지, 그리고 나머지는 압박복으로 이 주에서 사 주간 유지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.
이 압박복 자체가 아래쪽으로 밑단이 잘 받쳐주게끔 그 봉제가 돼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옷을 입을 때 아래쪽 단을 신경 써서 입으셔야 되는데, 피부가 일단은 아래쪽 부분들이 이렇게 접히거나 눌리지 않게 최대한 가슴을 핀 상태에서, 그리고 이제 압박복을 입을 때도 되도록이면 좀 몸을 꼿꼿이 한 상태에서, 또 앉아서 입는 것보다는 좀 서서 입는 게 좋아요. 그렇게 한 상태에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늘어지는 부분들을 잘 받쳐서 압박복 안쪽으로 좀 밀어 올려서 입으시는 걸 일단 기본적으로, 그게 일단 기본이에요. 그런 부분들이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 일단은 압박복을 입는 이유가 없어요. 그래서 일단은 압박복의 주 목적은 아래쪽으로 처지는 걸 막는 부분이다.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밀착을 시키는 거다. 이 두 가지예요. 이런 두 가지 부분들 때문에 압박복을 입는 거니까 환자분들이 꼭 압박복을 착용을 하실 때는 꼭 아래쪽이 접히지 않도록 그 부분들을 제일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는 겁니다. 시중에 파는 압박복 같은 경우 이게 약간 좀 타이트하게 딱 달라붙는 옷 같은 건데요. 그런 부분들도 괜찮습니다. 하지만 지방량을 많이 빼셔야 되는 사람들은 별로 권하지 않아요. 생각보다 아래쪽으로 받쳐주는 게 약해요. 그렇기 때문에 아래쪽이 여러 겹으로 덧대서 잘 받쳐주는 옷을 입으셔야 되는 게 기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심하지 않은 경우는요, 실제로도 저희 수술하시고 나서 압박복 굳이 필요 없고 그냥 타이트한 옷으로 좀 입으셔도 돼요, 이렇게 얘기도 해요. 하지만 제가 이거는 좀 필요할 것 같다, 또 지방량이 좀 많이 나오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저는 압박복을 입는 걸 권장을 합니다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수술하는 부분들 뿐만이 아니고 나머지 관리하는 부분들의 핵심인 압박복을 수술하셨으니까 좀 불편하고 덥고 좀 그런 답답한 부분들이 있어도 짧게는 이 주, 길게는 한 달 정도는 좀 잘 참아주시고 잘 착용을 하셔서 나중에 결과물이 아주 잘 나올 수 있게 그런 부분들을 항상 좀 부탁을 드리는 바입니다.